강원도 속초 바다 건너 불어오는 짭짤한 바람. 그 바람을 따라 전주 덕진구에서 온 특별한 사람들이 도착했습니다. 이들의 이름은 9인회. 대게 한 상보다 더 뜨겁고 깊은 의미를 담은 여정이 이제 막 시작됩니다. 9인회는 전주 덕진 의용소방대 연합회의 중심 인물들로 구성된 리더 모임입니다. 전현직 대장, 연합회장, 고문들이 함께 모여 전주에 보이지 않는 안전망으로 오랜 시간 자리해왔죠. 이들은 단순한 자문단이 아닙니다. 화재가 나면 가장 먼저 달려가고 재난이 생기면 누구보다 빠르게 현장에 서는 사람들. 오늘 이 속초행도 그런 움직임의 연장선이었습니다. 속초 북방 119 지역대 6월 6일 현충일. 그날의 의미처럼 이들은 헌신과 기억을 품고 출발했습니다. 속초 북방 119 지역대에서 시작된 첫 교류. 그 눈빛에는 설렘보다 배움의 태도가 먼저였습니다. 관광객이 아닌 안전인으로서의 시선. 속초를 걷는 이들은 관광객이 아니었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구조도 다른 도시의 시스템도 같은 목적을 향해 배우고 관찰하는 눈이었습니다. 대게보다 진한 한 끼. 속초 중앙시장 생생대게 직판장. 속초 중앙시장 생생대게 직판장. 대게찜, 게딱지 비빔밥, 대게탕. 맛있는 한 끼 속에 담긴 건 그 지역을 존중하는 마음과 지역 경제를 응원하는 진심이었습니다. 상생이란 밥을 함께 나누는 것. 직수입, 직판매, 마진 없는 투명한 운영. 시장 상인들의 정직함은 이들에게 또 다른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 자리에 있다는 사실이 제일 뿌듯했죠.
점검은 곧 배움의 시작. 시장 골목 안전 점검. 배를 채운 뒤에도 이들의 손과 눈은 바빴습니다. 시장 통로, 소방 간격, 대피로, 환기 설비. 이 작은 시장 안에서 안전이라는 거대한 개념을 배워나갔습니다. 전주에도 적용할 수 있는 좋은 사례.
속초시장은 구조가 잘 되어 있었어요. 전주 모래내 시장에도 이걸 잘 적용해 볼 수 있겠더라고요.
이들은 시장을 단순한 거래의 공간이 아니라 사람이 오가며 살아 숨쉬는 생활 공간으로 봤습니다. 교류 그 이상의 의미. 숙소 혹은 회의 장소. 이번 교류에는 특별한 의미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바로 여성연합회장 김선희 대원의 고향 속초. 그녀의 뿌리에서 출발한 이 만남은 개인과 지역, 공공과 감정이 맞닿은 자리였습니다. 이건 관광이 아니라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고 배우는 자리였습니다.
대게보다 뜨거운 의리, 진심의 발걸음. 전주의 9인회. 그들이 남긴 건 단지 흔적이 아니라 진심이었습니다. 불이 나기 전에 움직이고 보이지 않지만 가장 먼저 지켜주는 사람들. 이번 속초 방문은 지속 가능한 안전 교류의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대게보다 뜨거운 의리, 당신 곁에 작은 영웅들. 전주 덕진 의용소방대 9인회였습니다.